자, 이번에는 문법 문제입니다. 아, 문법이 작년처럼 한 문제가 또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절대 어렵게 안 나옵니다. 분명히 문법은 쉽게 나올 것이고 제가 계속 하나씩 하나씩 던져드리고 있어요. 분명히 나올 수 있는 문법이 얼마 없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강력하게 의심하고 있는 게 뭐 태라든가 아니면 뭐 수일치라든가 분사 같은 거 혹은 분사구문 이런 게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제가 던져드리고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이 받아 적어주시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it for to 구문이에요. It for to, it for to 구문. 이때 it은요, 가짜예요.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가짜 주어, 가주, 가주. to가 진짜 주어입니다. 얘가 진주, 얘가 진주. 그럼 for는 뭐냐면 for 플러스 명사가 얘네들이 바로 의미상의 주어라고 불러요. 이 to부정사의 진짜 의미상의 주어다. 그래서 가주, 진주, 그리고 중간에 for 플러스 명사 요렇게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it for to 구문이라 불러요. It for to 구문. 예를 들어 볼게요. 가능해. 가능하다고. 뭐가? 시험에 통과하는 게 가능하다고. 야, 시험에 통과하는 게 가능하다고. 이걸 뭡니까? 그냥 형식상 가짜 주어 it을 쓰는 거예요. It is possible. 가능해. 뭐가 가능해? 시험에 통과하는 것, 시험에 통과하는 것 진짜 주어를 뒤에다 빼서 쓰는 거예요. To pass the test. 이렇게 쓰면 야, 시험에 통과하는 게 가능해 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It is possible to pass the test. 근데 누가? 누가? 누가 시험에 통과하는 게 가능하겠냐고. 그게 이제 의미상의 주어로 중간에 껴들어오는 거예요. 요거 요거. 진짜 시험에 통과하는 것에 대한 주어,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it for to 구문. 만약에 이걸 안 쓰면 누구나라는 뜻이에요. It is possible to pass a test. 이 말은 누구나 시험에 통과하는 게 가능합니다. 뭐 이런 문장이고요. 너가 혹은 그녀가 혹은 그들이. 그러려면 여기다가 for 목적격의 형태로 너가 you 이렇게, 그녀가 for her 이렇게, 그들이 for them 이렇게, 그가 for him 이렇게요. 알겠습니까? 이게 바로 it for to 구문이 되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트렌드를 알기 위해서는 중요해. It is important. It은 가짜, 가주. 그리고 for investors 얘가 의미상의 주어. 그럼 진주가 누구예요? to부정사.
It for to, it for to, to부정사. to부정사를 진주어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답은 일 번이에요. 시험 문제는요, 여기에 빈칸을 뚫기도 하지만 이 for, 전치사 for의 빈칸을 뚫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빈칸, 여기 빈칸 둘 중에 하나 조심해 주십시오. 알겠습니까? It for to 구문, it for to 구문, 가주 진주 구문, 가주 진주, 가주 진주, 가주 진주 알아두십시오. 넘어갑니다. 문법도 오늘 하나 했어요.